안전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총이 아니라 이제 칼로 너무 무서운 거예요.
우리나라가 아마 총이 있었으면.
아, 또 주제가 무겁습니다. 또 흉, 아니 발음이 안 되네요. <laughs> 흉흉한 세상, 안전한 귀갓길에 대해서 또 토크를 이어가 볼 건데요. 아, 요즘에 너무 무섭습니다, 진짜.
왜 이러죠, 요즘에 더 심해지는 것 같아.
기사도 정말 많이 나오고 있지만 옛날부터 그런 일이 많았는데 요즘 이슈되는 건지 아니면 요즘에 특히 더 그런 사건이 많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특히 더 그런 것 같아. 무슨 일이지 이게?
아, 그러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또 더 지금 저는 더 무서운 생각이 든 게, 아, 이제 그 때가 왔나? 예를 들면은 스마트폰을 지금 시작한 지가 이제 10년, 20년 가까이 됐잖아요. 그때 시작한 아이들이 이제 성인이 돼서 그 부작용이 이제 하나씩 나오는 거 아닌가. 이런 매체 중독에 대해서 그런 게임 중독하고 이런 그런 게 이제 제어가 안 돼서 뇌 발달이 이제 제대로 되지 않고 인간관계 고립됐던 그런 부작용이 이제 나오는 시기가 되었나.
하...
어떤 원인과 결과 없이 그냥 무차별적인 거잖아요.
우리나라는 총기 그 소지가 불법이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총이 아니라 이제 칼로 너무 무서운 거예요.
우리나라가 아마 총이 있었으면 우리도 그렇게 됐겠죠.
근데 요즘에 그 사건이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따라하다 보니까 뭐 400여 건 살인 예고 그거를 글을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이것도 약간 사회적인 게 사람들이 요즘에 유튜브나 뭐나 이렇게 보면서 매체를 보면서 뭔가가 유행을 하면 그거를 반드시 또 따라하고야 마는 그런 게 있잖아요.
따라할 게 따로 있지.
이거던 용기가 갑자기 생기고 관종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은둔형 외톨이가 되게 많아졌대요. 그냥 집에서 유튜브만 하루 종일 보고 있는 거예요. 나가지도 않고. 그러면 혼자 어두컴컴 계속 계속 24시간 방 안에서 보다가 나 한번 나가서 나도 이거 해볼까?
저도 다니기가 무서운데 애들은
이게 너무 무서운 게 나는 내 몸 잘 지키고 이렇게 살짝 잘 이렇게 보고 다니면 되는데 우리 아이들은 너무 작고 연약하잖아요.
지금 저희 동네만 해도 한 두 번 정도 안전문자 있잖아요. 그게 떠요.
아,
모르는 어떤 남자가 아이를 그냥 유인해서 데려가려고 한다고 조심하라고 안전문자 그렇게 유인한다는 거예요.
어떡해요?
병원에 입원했어. 아줌마가 데려다 줄게. 가자. 그럼 <gasps> 막 우리 엄마가 울면서 그렇게 간다는 거야.
맞아요, 그거. 그건 제가 그래서 확실히 가르쳤어요. 그러면 엄마한테 전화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애들이 아직 어리니까 이거 배워왔어 하면서 누가 모르는 사람 데리고 가면 이렇게 말할 거야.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그래서 주혁아, 이 음을 이렇게 노래처럼 하지 말고 진짜로 크게 해봐. 안 돼요, 싫어요. <laughs>
아, 이게 그렇게 가르쳤나 봐. 안 돼요, 싫어요, 이러세요, 싫어요, 이러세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뭐 학교나 유치원에서 막 크게 하라고 뭐 이렇게 알려주긴 하더라도 이게 또 애들은 배우는 입장에서는 이게 심각성을 모르고 재밌겠죠. 아, 난 할 수 있어 이러면서 나 이제 누가 오면 안 돼요, 싫어요 막 할 거야 이러지만 누가 어떤 범인이 데려갔는데 안 돼요, 싫어요 이런다고 눈 하나 깜짝할 사람이 어딨어요.
저 요즘에 특히 그거 못하게 해요. 길거리에서 누가 뭐 교회 와라, 뭐 해라, 먹을 거 주는 거 절대 못.
아, 어,
안 돼. 아이들이 자기네 이렇게 요즘 아이들이 이렇게 자기들이 먼저 정보를 엄마 그거 알아? 하면서 누가 뭐 먹을 거 줬는데 거기 마약 들어 있었대.
아,
그 사건 있었잖아요.
네,
엄마 누가 뭐 먹을 거 주면은 절대로 먹으면 안 돼. <laughs> 나한테요.
어.
그러니까 학원 10시에 끝나니까 일주일에 한 세네 번씩 아이를 데리러 이제 제가 이렇게 오다니다 보니까 이제 <laughs> 엄마의 삶의 여유 시간이 더 없어졌더라고요.
엄마 일이 더 늘어났네요.
<laughs> 일이 늘어나가지고 10시에 오면 그 안 데리러 갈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되게 편하게 그냥 버스 타고 와 이렇게 해도 금방이어서 바로 집 앞이어서 걱정 안 했는데.
더욱더 요즘 같은 시대에는 아, 무서워서. 요즘에 그래서 호신용품이 그렇게 잘 팔린대요.
네, 맞아요.
별거 별거 다 했던데, 그러니까 뭐 눈 스프레이 뭐 막 해서 눈 따갑게 하는 거, 무슨 3단봉 갑자기 튀어나와서 막 때리는 거, 그리고 뭐 왜 호루라기 누르면 소리가 진짜 크게 들려 삐삐삐 소리 나는 거 구입해 보신 적은 없으시죠?
호루라기, 예. 누르는 전자 호루라기. 예, 엄청 커요. 예. 딸아이 사줬, 네, 사촌 언니가 일이 생기자마자 우리 여자들 다 갖고 다녀야 된다면서 <laughs> 대량
오, 정말요?
아, 그래야 되겠네.
구매를 해가지고 다 놔주는데 소리가 진짜 엄청 크더라고요.
오, 괜찮다. 나도 구입해봐야겠다.
저는 그거 들었어요. 그 엄마들이 아이들 이렇게 막 목걸이 이런 데다가 아이 뭐 이름하고 아이 이제 미아 방지 가방이나 이런 데 해놓는데 오히려 그게 타겟이 될 수 있다고.
아, 전화번호. 맞아요. 그래서 저희 애도 어린이집 다닐 때 그 번호 써놨는데, 이거 쓰지 말라고.
그래갖고 저는 그 경찰서 있잖아요. 경찰서에 그거 우리 지문 등록 아이들 해놓잖아. 그걸 해놨으니까 제 아이한테도 이제 교육시키기를 누군가가 만약에 널 납치를 했어. 엄마 이름 몰라요. 전화번호 몰라요. 주소 몰라. 아무것도 모른다고 해.
근데 무서워. 모른다 그러면 더 괜히 막, 어떡해.
그러면 이제 얘가 필요가 없잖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아이 옆에 붙어 다닐 순 없으니까 아이 혼자 스스로 자기를 지켜야 되는 것도 있는데 학교에서 좀 더 그런 교육을 해줬으면 좋겠더라고요. 우리는 보면은 저희 애들은 화재 예방 그런 거 되게 많이 교육하더라고요. 맨날 이거 맞고 뭐 손수건으로 이렇게 하고 사진 올라온 거 보면.
그런 것도 하나 그러면 아이들 납치 예방
해요. 학교에서 이렇게 일이 생길 때마다 항상 가정통신문으로 해서 아이들한테도 숙지를 시켜주고 뭐 이렇게 학교 앞에서 나눠주는 거 뭐 받지 말아라 이런 거를 아이들한테 트레이닝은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된대요? 아, 받지 말아라. 그러면 돼요.
예. 그렇게 연약한 아이들이어서 그냥 아무 일 없이 그냥 정말 잘 학교 생활하면서 잘 컸.
그러니까요. 진짜 그런 거 걱정 없이 안전하게 그냥 통학하고 편하게 다녔으면 좋겠어요.
계속 이렇게 되면 외국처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가 되게 치안이 좋고 안전해서 아이들끼리 그냥 등하교를 하는 게 외국인들 눈에는 너무 서프라이즈, 너무 놀랄 일이잖아요. 무조건
아, 외국에서는 무조건 부모가 같이 가야 된다면서요.
보호자 없이 등하교를 하면 철컹철컹이잖아요. 아동학대로.
우리나라가 그만큼 치안이 좋은 거네요.
좋아서 외국인들 눈에는 아이들 조그만 애들이 자기들끼리 등하교 하는 걸 보고 너무너무 놀린대요.
그런 건 좀 자부심 가져지는데요.
근데 이제
아, 이제, 아, 정말.
이제 그 자부심이
이렇게 계속 너무 위험한 세상이 되면 우리나라도 의무적으로 이제 보호자를 이제 돈 주고 이제 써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나라에서 정부에서 미리미리 대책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아요. 학부모들이 이렇게 이런 걸 부담 갖지 않게.
부모님들이 더 어깨가 <laughs> 무거워졌어.
어려워요.
아, 어려워요. 제가 아는 분은 아기가 딱 태어났는데 그냥 여러 가지 묘한 감정에 눈물이 났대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험한 세상을 이 아이가 앞으로 또 살아가야 되는 게 너무
그러니까 코로나 팬데믹 끝나고 나니까 <laughs> 이제 살인 사건이.
뭔가 안쓰러워요.
그래도 살아야죠.
그쵸.
그래도 살아야죠.
강하게, 강하게.
우리가 이렇게 살아오고 살아가는 것처럼 아이들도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씩씩하고 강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아이 이렇게 좀 걱정할 부분은 걱정하시면서 또 믿어줄 부분은 또 믿어주시고 잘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